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오쿠 아침앤 두유 제조기로 간편하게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 콩불림 없이 17분 만에 신선한 두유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쿠 아침앤 믹서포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간편하게 건강 주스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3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최고의 아침을 위한 선택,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엔유씨 멀티압력쿠커 NpC-600K. 편리한 조작과 뛰어난 성능으로 맛있는 요리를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22만 300원에 만나보시고 더 자세한 정보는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마이아 프로틴메이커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파스텔 베이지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에 42% 할인가로 69,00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11만 9,000원 제품을 특별한 가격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마이어 3 in 1 멀티쿠커. 전골, 그릴, 찜 요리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31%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만 9,000원의 주방의 즐거움을.